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배를 타러 향합니다. 강릉항 여객터미널. 제가 탈 배는 바로 저겁니다. 매우 신났습니다. 새벽 여섯 시에 출발해서 세 시간을 달려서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 숙소랑 배편만 예약하고 그냥 왔어요. 여행 가이드 지도를 챙겨서 어디로 갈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어떻게든 되겠죠. 일단 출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부터 먹습니다. 따개비밥을 주문하면 오징어 내장탕을 줍니다. 저는 물놀이를 하러 온 거라 식당 사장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근데 여기가 물살이 세. 그래도 요거는 못하게 돼 있어. 금지돼 있다고 여기는.
그래요.
아름다운데 쓸리니까 몇 사람 죽었어.
아이고.
밥을 맛있게 다 먹고 길 가다가 벤치에 적혀져 있는 똥글을 한번 찍어봅니다.
참기 싫어요.
전기바이크를 빌려서 울릉도를 돌아다녀 볼 예정이에요. 안전모를 쓰고 달려봅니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저도 너무 비현실적이야.
울릉도의 아름다운 풍경을 잠시 감상하고 다시 갑니다.
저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카페를 갑니다. 도비 카페인 줄 알았어요.
도비가 아니었습니다. 바깥 풍경이 이미 너무 기가 막히기 때문에 통창으로 보이는 전경이 아주 예술 그 자체였어요. 밤을 새고 와서 피곤하더라고요. 하지만 이겨내. 매우 귀엽습니다. 저 포인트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오로지 스노클링만 하러 왔어요.
하고 있어서. 와 진짜 view가 미쳤다.
이 포인트가 딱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서 놀아야겠다.
카페에서 수트를 갈아입고 왔어요. 바닥에 눕기 싫어서 에어소파를 샀습니다. 바람만 불어넣어주면 완성이에요. 보기와는 다르게 엄청 편하진 않습니다. 물속으로 바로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자마자 돌돔과 뿔소라가 정말 많더라고요. 여기도 소라 저기도 소라. 너무 귀엽죠? 이름 모를 다른 예쁜 물고기도 보고 색깔이 예쁜 따개비와 뿔소라를 같이 개차! 호흡이 딸립니다.
왜 이렇게 여기 물이 차는 거야?
바닷속 물고기 구경도 너무 재밌는데 물 밖의 풍경도 그림이에요. 아니 근데 좀 부담스럽게 물고기들이 자꾸 따라옵니다. 야, 그만 따라와. 물속에선 엄청 커 보였는데 꺼내니까 생각보다 작았어요. 뿔소라를 야무지게 잡고 잠시 쉽니다. 작은 애들은 놔주고 먹을 만큼만 남겨놓습니다.
자, 이제 얘네를 삶을 거예요.
바닷가 지형에 돌을 짚을 땐 항상 발을 조심해야 됩니다.